버튼 눌렀다?
응.
안녕하세요. 내 눈, 불에, 불에 다가, 불에, 불에 봤더니, 내 눈이 반짝반짝해지는 마음에, 저번에 저는요, 저는요, 불도지를 해봐야겠습니다. 이 너무,
확실히 방송 쪽으로는 재능이 없다. 멘트가 항상 유심히 나와야 돼.
엄마, 이거 뭐야, 이거?
그거 저거 넣어도 돼요, 오빠?
아직.
아직 안 된대. 그거 예쁜 예쁜 색깔 불이 나오게 하는 가루래. 마법의 가루.
오, 예쁘색이 나오게?
응.
나 예쁘색이 나오게 해줄 거야.
그러면
<laughs>
그럼 이따가 고기 다 굽고 해볼까?
응.
좋아. 루리 가까이 가면 안 돼. 조심해야 돼. 불 뜨거워.
아, 국물은 좋다. 칼칼하네.
우리 어떻게 못하지? 태아처럼, 태아처럼.
우와. 오, 루리 대단한데.
언니, 이거 넣어야 하는 거야.
아, 그거 넣고 싶어?
네. 지금 넣고.
오빠 저거 넣어도 되나?
뭐고?
안 돼요.
왜요?
고기 굽기 전에 그거 하면은 고기를 못 구워요.
아, 그렇구나.
이거 있는 거야.
고기 다 굽고 해야 된대.
네?
응.
<laughs> 알겠지, 되지?
우리 오빠 이 집게 좀 주워주세요.
어? 네.
고마워요. 아, 이 집게가 필리핀산이야. 왜 이래? 너무 유연해.
응.
이때요.
와, 짱 크다.
응. 멀리에서 해야 돼, 루리.
저.
물놀이가.
손으로 집어 던져.
응?
던져.
던, 던져서 넣으래. 멀리에서 던져서.
응?
던지는 걸 몰라? 혹시?
계속 떨어져서.
집을 줄도 모르네 이제. 잘했어.
오, 성공.
물이 너무 뜨거운데 태양처럼?
태양처럼?
태양은 다가가지도 못해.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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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는 거야.
뭐가?
아, 루리 빨리 저 마법의 가루 하고 싶구나.
뭐야. 네.
마법의 가루? 마약?
오로라 가루.
마약? 마법의 가루!
나는 다른 걸 해야지.
아.
자, 이걸 넣어줄게요. 뜨거워.
조심해. 멀리에서 던져. 됐다. 응.
우리 실력이 영 아닌데.
하고 있어. 오! 오, 오, 오!
우리 파란색으로 변했어요.
음,
이번에 이것도 넣어볼까? 이거 어떤 색이 나올까?
그러게. 한번 던져봐.
우리 이번에 오빠가 한번 가루 뿌려볼게요. 봐봐요. 뿌리는 거랑 좀 다르거든요. 바로 태우는 거. 불꽃이 이렇게 변하는 이유는 중이 과학을 배우면 알 수 있습니다.
오, 오, 오,
오!
오!
완전 이 가랑에 넣어더니 색깔이 존재 아닐까요?
뿌릴 때가 좀 예뻐요. 탈 때는 좀 딱 뿌리는 그 순간이 예쁩니다. 중, 중이 과학, 중이 일 학기 때 배웁니다. 이 불꽃의 색이 바뀌는 원리. 저 아까 차에서 좀 많이 두 시간인가 잤더니 잠이 안 와요.
던져!
가지요.
깜짝이야.
캉 치면은 원래 파란 불꽃이 나와야 되는데 빨간 불꽃밖에 안 나와.
오. 오.
불통이 팔아야 돼.
뭐? 이제는 빨개졌네.
빨갱이라고?
음, 다시 빨개졌네.
와우.
그런 말 어디서 배웠어?
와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다시 멀리 돌아왔지?
빨갱이 왜
아하. 아하, 이걸 넣어서 그렇구나.
음. 맞아.
그렇구나.
이걸 또 넣어서 그렇구나.
음, 맞아.
그렇구나.
맞다고.
뭐야. 뭐야, 저 뿡뿡 튀는 게 뭐냐?
불덩.
그리고
루리, 루리가 싸는 건 기가 막혀.
던져보고 싶어.
엄청 뜨거워.
언제 그거 어때?
응, 조심해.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그리고 저런 흥미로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빠가 이거! 맞아요.
아, 근데
왜 이걸로 뭐 하려고? 엄마, 솔방울을 불에 넣으면 어떻게 돼요?
어, 솔방울이 활활 잘 타.
그거요.
잘 타?
응, 던져봐.
던져보자.
음, 멀리에서 던져. 기다려봐. 불이 붙을 거야. 불이 붙었어? 붙었다.
솔방울이 저저
활활 타고 있어.
이제 불타, 불타오르. 불타오르. 불타오르.
오, 잘하는데.
비티에스 노래 아니야?
음,
그 방울 불타오르. 아빠 어디가? 불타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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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타오르.
그만해라. 왜 이러냐, 이거. 또 불타오른데.
와우, 굉장히 불을 멋지네.
멋진데.
오늘 정말 따뜻해.
맞아.
음. <laughs> 한번 봐볼래.
좋아.
와우.
불이 커진다.
<laughs> 뭐야?
잘했어, 루리.
엄마 이거 뭐지?
그거 고기 구워 먹는 불판이래.
왜 이렇게 더러워?
응, 고기 구워 먹어서 그래.
아빠 어디가? 아빠 어디가?
화장실?
화장실 왜?
시야 마려워서?
화장실이, 화장실이 급해서?
응.
으차, 으차, 으차. 으, 저녁. 불타오겠다, 불타버리겠네. 불타버리겠다. 음. 미안하던가, 아주 똑똑하던가, 지금 내가 입이 뗐던가, 아, 그려 부자던가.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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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보지, 바지로 불타버리기. 초보지, 뒤에서 치다버리. 이렇게 잘못들도 있다.
그러네.
그려. 우리 왜 저랬지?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응.
불, 이, 맞아.
불이 이제 커졌다.
진짜, 진짜,
응,
세 개만 더 넣어야지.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작고 작고 불이 더 커지는 것 같은데?
응, 응, 응.
내가 탄토이 더 줘보자.
좋아. 오, 더 커지는 것 같아.
오빠가 남을 해더니 내가 타투이 주고 있다.
요란스러워.
벌, 아빠 벌써 왔네?
응.
아, 아. 어?